안녕하세요.
짠!
짠! 오늘은 아이템베이 계정 경매 대신 팔아드립니다.
네, 오늘 총 두 건의 계정 경매가 준비되어 있고요.
음.
한 건 한 건 모두 다 엄청난 스펙을 자랑하고 있지만 반값이라는 점.
네. 네, 반값에서 출발합니다.
네, 오늘 진행할 거는 리니지 투엠입니다. 드디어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은 린투엠이고요, 여러분. 아리아 육 서버의 계정입니다.
네.
제일 중요한 거 있죠? 고번 없습니다.
업.
결제 내역은 당연히 있고요. 이중연동도 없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저기 왼쪽 물품 상세 기준 저런 식으로 있습니다.
<laughs>
일단 이 물품의 원가는 약 오백구십구만 원으로 진행이 되었고요. 경매 시작가는 약 삼백만 원부터입니다.
음.
근데 제가 이거 일 대 본주님께 한번 확인해본 결과 한 이천만 원 정도 투자한 금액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네. 네. 네.
일단 변신 영웅이 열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냥 뽑기만 해서 영웅 변신 열두 개 중복 하나잖아요. 이거 뽑으려면은 엄청 돈 많이 듭니다. 거의 삼천만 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일 대 본주님께서는 약 이 계정에 이천만 원 정도 투자하셨고요. 저희는 경매 시작할 삼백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원병주님 일 대 본주십니다. 자, 더 이상 없으면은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리니지를 오십 퍼센트나 먹을라 하네, 양식 없네. 그럼 가격만 올리고 치고 빠지는 애들 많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어떤 제재가 있지 않을까요? 혹시 모르는데 저희도 그렇게 허술하진 않습니다, 천암님. 자, 여러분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매 시작가 삼백만 원 가겠습니다. 삼백만 원 입찰해 주실 분. 자, 막시무스님 삼백만 원 나왔고요. 삼백만 원.
어, 나이스 조언.
네, 호야님 삼백삼만 원 나왔습니다.
네.
삼백삼만 원. 삼백삼만 원 나왔습니다, 호야님.
네.
삼백십 있으십니까? 삼백십. 천암님 삼백십 나왔고요.
네. <laughs>
그러면은 더 이상 없으신 것 같은데, 자, 이제 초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카운트 할게요. 카운트.
네. 오, 삼, 일, 빵빵빵!
오, 사, 삼, 이, 일. 네, 낙찰 되셨고요.
빵빵빵!
자, 바로 이어서 바로 자, 여러분 두 번째 계정 가지고 왔습니다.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원가를 판매자분께서 약 천이백오십만 원에 잡으셨는데 경매 시작가는 삼백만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전설 계정이고요. 경매 시작가 삼백부터 시작합니다. 삼백부터.
네.
만두만두만두님, 이래서 저희가 있죠.
네.
베이세이프티라고 저희가 보상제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음. 네.
저희가 베이세이프티를 추천해주는 이유는 베이세이프티는 게임머니 아이템 계정 거래 후 발생하는 해킹 사고 및 계정 회수로 인해서 손해가 발생된 경우에 대해서는 지불하신 수수료에 따라서 거래 금액을 보상해드리는 서비스라는 점.
네. 아니, 괜히 고객번호 있는 거를 우리가 선정했겠어요? 이러한 것들 중에서 중개자 역할을 톡톡히 해내는 아이템베이가 있기 때문에 고객번호가 있는 거를 선정을 한 거죠.
그럼요, 그럼요.
자, 그러면은 더 이상 뭐 없으시면은 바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선정에 선정을 거쳐서
원병주님 참여 가능하십니다. 누구든지 참여 가능하시고요. 창조경제네 병조형 자기 거 육백에 팔고 삼백에 사면 게이득. 이렇게 린테크를 진행할 수도 있죠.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삼백 있으신가요? 삼백. 삼백 두 분 나왔습니다. 삼백 두 분 나왔고요.
네, 삼,
삼백십 나왔고요. 삼백이십 가겠습니다. 삼백이십. 삼백오십 가겠습니다. 삼백오십. 사백 가고 사백까지 가겠습니다. 사백이십. 사백육십 가겠습니다. 사백육십.
사백육십.
병조님 사백칠십 나왔습니다. 병조님 사백칠십. 오백삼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백삼십. 병조님 오백삼십 했습니다.
네, 일대 판매자님께서 오백
오백삼십. 자, 오백사십 가겠습니다. 오백사십. 오백사십 없으시면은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그러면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일.
자, 경매 끝났고요.
깡깡깡.
원병조님께는 저희 직원분께서 십 분 내로 연락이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여러분 벌써 오늘 두 건 계정 경매가 끝났고요. 여기서 멈출 아이템 베이가 아닙니다. 여러분, 특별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무려 기프트카드 오만 원짜리 스무 장.
음.
저희 계정 경매에 참여해주신 여러분께 지금 추첨을 통해서 구글 기프트카드 오만 원권 스무 장 추첨할 겁니다, 여러분.
이게 추천 경매 추첨이 안 됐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네, 오만 원 스무 장, 총 백만 원이 지금 제 손안에 달려있습니다. 총 백만 원 제 손안에 달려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스무 분 지금 추첨이 완료가 되었고요. 다음번에는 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네.
더 좋은 계정으로 저희가 찾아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알찬 방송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